안녕하세요, 엄지입니다. 저희 아이는 부모를 꼭 닮아서 예민한 기질이고 감각이 과민해서 감각통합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 상담받았던 거랑 그동안 노력한 과정 알려드릴게요. 첫째는 원래도 오감이 심하게 민감했었어요. 그런데 18개월부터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가 되었어요. 예를 들어 햇빛 부정 반응 때문에 실내외 통제가 되지 않았거든요. 22개월 때 검사를 받았고 25개월 때 그룹 치료를 5주간 받았어요. 엄마표 감각통합은 18개월부터 1년 넘게 꾸준히 했고요. 안정기 때마다 확 나아진 모습을 보이더니 33개월엔 완전히 다른 아이가 되었어요. 6살인 지금은 불안이 확 낮아졌고 감각 자극을 즐기게 되었으며 스스로를 조절하고 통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상담 때 22개월 첫째의 발달은 사회성과 대근육이 1년 정도 느리게 나왔어요. 사회성은 또래에게 전혀 다가가지 않고 관심도 없는 거, 그리고 대근육은 평소 움직임이 적고 검사 때도 한자리에만 앉아 있었던 게 원인이었죠. 언어와 소근육은 1년 정도 빠르게 나왔거든요. 소근육은 검사할 때 손가락을 많이 썼어요. 집에서 생전 하지도 않던 행동을 해서 놀랐던 기억이 나요. 크레파스 통에 있는 크레파스를 다 꺼내어서 열맞추어 담고 뚜껑을 덮어서 탁탁 소리를 냈어요. 어휘는 좁았지만 언어 이해가 빨라 인지가 높다고 하셨고요. 불균형이 있는 상태였어요. 애착은 안정애착으로 나왔어요. 엄마가 같은 공간에 있었고 떨어져서 선생님과 놀았어요. 처음 있는 일이어서 당황했어요. 원래는 엄마한테서 떨어지려 하지 않았었거든요. 극소수이지만 사람에 따라 다르게 반응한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갈 때 가지고 놀던 고양이 인형을 돌려주어야 했어요. 싫다고 울길래 제가 차분히 설득하자 선생님께 마지못해 돌려드리고 저한테 안겨서 엉엉 울었고요. 이 모습을 보고 상담 선생님이 굉장히 칭찬해 주셨어요. 상담 결과는 치료가 필요 없다고 하셨었어요. 전 도움이 꼭 필요한 상황이었고 힘든 거에 비해서 결과가 좋게 나왔어요. 드물게 컨디션 좋은 날이기도 했던 것 같아요. 몇 개월 후 그룹 치료 정도로 얘기하시길래 강력히 꼭 넣어달라고 했던 기억이 나요. 저의 양육 태도에 대해 칭찬해 주시더라고요. 아이가 진정될 때까지 달래주는 점, 민감하게 바로바로 반응해주는 거, 매일 2시간 이상씩 산책하는 거, 아이가 꽂힌 걸 다양한 것으로 연결시켜주는 거, 그리고 아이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방법을 찾는 것 등이었죠. 지금 매우 잘하고 있다고 아이가 잘 자랄 거라고 해주셔서 심리상담 받은 것처럼 가슴이 뻥 뚫렸던 기억이 납니다. 유용한 팁들도 받았어요. 안아 달래줄 때 몸을 살짝 압박해줄 것, 구강 만족을 수시로 줄 것, 인지가 높으니 항상 말로 먼저 설명해줄 것, 배변 훈련은 늦어질 것을 예상하고 천천히 속도를 생각할 것, 둘째와 터울은 3, 4살 정도?
둘째가 있는 것은 좋다고 하셨고요. 어린이집은 석돌 후가 좋다고 하셨어요. 후에 이걸 성실히 따랐고요. 총 5번의 그룹 치료를 받았어요. 첫째와 비슷한 성향의 아이들이 모였어요. 상담 때와는 반대의 상황이 일어났죠. 첫날 아이들한테 전혀 다가가지 않았어요. 어떤 놀이에도 참가하지 않고 수시로 계속 울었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좀 나았지만 비슷했어요. 치료 끝나면 안타까웠는지 선생님이 저만 따로 상담해 주시더라고요. 선생님이 다른 엄마와 얘기하는 걸 들었는데 그 엄마가 자기 아이가 가장 심한 것 같다고 걱정하니까 더 심한 아이도 있다고 우리 첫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극적으로 네 번째 때 처음으로 놀이에 기웃거렸어요. 다섯째는 관심을 갖고 웃기도 했고요. 다시 치료가 필요 없는 것으로 마무리가 됐다가 치료가 끝나고 한참 후 연락을 받았어요. 비디오 판독이랑 최종 토의 후 저희 첫째는 도움이 필요한 것으로요. 치료는 너무 괜찮고 결과도 좋았어요. 또래놀이 자발적 참여 목적을 달성했고 그 후로 또래에 대한 거부가 확 줄었어요. 하지만 한계를 느낀 부분도 있었어요. 아이의 장점을 끌고 단점을 보완하는 것이 아닌 아이를 문제로 보고 고치려 한다는 점에서요. 그런 면에서 전 아이가 치료를 받아도 꼭 엄마가 아이 장점을 끌어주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또한 그룹 치료에서 느낀 건 저희 첫째에게 필요한 또래 경험은 양보다 질이라는 것이었고요. 제 감통 방법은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마다 맞는 방법이 다 다를 거예요. 저희 첫째의 일주일 계획은 다음과 같았어요. 매일 아침 저녁 첫째를 데리고 많이 걸었어요. 걷게 하기 위해서 가장 큰 노력을 기울였죠. 놀이터에 안 가는 아이라 마침 운동시킬 한 가지가 필요했는데 제가 걷는 걸 좋아했거든요. 걸으며 모든 것에 일일이 적응해야 했어요. 햇빛, 바람, 돌, 모래, 모래도 질감이 틀리면 그거 하나하나 다요. 당연히 처음엔 안 걸으려고 했어요. 그럼 안아주다가 잠깐 내려놓다가 했어요. 외출 거부가 심해서 아기띠에 입던 옷 그대로 나가는 날도 많았고요. 청각, 촉각, 운동, 사회성 중에 시급한 걸 골라서 예체능 관련 문화센터에 등록했어요. 짐보리, 숲체험, 아기학교 등이 좋았고요. 개수는 여름이나 겨울에 좀 더 듣는 등 계절에 따라 다르게 조절했고요. 아무래도 잠깐이고 관찰형이다 보니까 가서 첫째가 변하는 것보다도 제가 많이 배웠어요. 다녀오면 일주일 내내 그걸 가지고 활용하기도 했고요. 그 외에는 좋든 싫든 가족을 만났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키즈 카페에 갔고요. 종교활동, 숲활동, 종교활동을 가장 힘들어했어요. 거기선 제가 정신적 도움을 받았고요. 가족한테도 안 가던 아이라서 또래 경험은 꿈도 못 꿨어요. 그런데 양보다 질적인 만남에 반응하더라고요. 첫째와 안 맞아서 못했지만 놀이터나 등산 등이 굉장히 좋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다들 노하우가 있겠지만 저는 이 방법으로 효과를 많이 봤어요. 엄마만 할 수 있는 거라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세상에 내 아이를 치료해줄 사람은 많아요. 특히 요즘은 선생님들도 좋고 유명한 분들이 많으시죠. 하지만 아이의 어려움 속에서도 장점과 가능성을 보고 그걸 끌어낼 수 있는 사람은 엄마 단 한 사람밖에 없다고 생각했어요. 감각이 민감한 아이의 장점은 뭘까? 그게 아이의 치료 시간을 단축할 거라 생각했죠. 촉각이 민감한 아이에게서 식스센스와 공감 능력을, 시각이 민감함에서 공간 감각과 미술적 재능을 보았어요. 엄마가 항상 장점을 바라보고 아이에게도 인식시키면 더 잘 성장하고 따라오는 것 같았어요. 감통 선생님은 기본이 반응적 놀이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이와의 합이 가장 중요해요. 어떤 선생님 만나느냐에 따라 아이가 극적으로 변하고요. 언어 심리치료로도 안 되던 아이가 감통 치료하면서 확 좋아지더라는 얘기, 센터를 전전하다가 감각통합 기관에서 답을 찾았다는 이야기도 많이 읽었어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도 치료의 메인은 엄마가 되어야 한대요. 엄마가 감각통합 치료사 정도로 공부하고 노력하면 아이는 금방 좋아진다고 합니다. 감각통합이 마법도 아니고 모든 것의 해결책은 아닐 거예요. 하지만 해보니 감통은 다른 중요한 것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었어요. 제가 감통을 오래 해서 아이가 정말 좋아진 것이 감통 때문에 정말 감각이 완화된 것인지, 내 노력으로 상위뇌에 그만큼 자극을 줘서 조절이 가능해지도록 뇌 발달을 용이하게 한 것인지, 아이의 내적 욕구를 간파하고 가려운 곳을 긁어줘서 애착이 면밀하게 강화된 것인지, 지속적 성취감을 경험하는 것으로 도전을 즐기고 자신감을 갖게 뇌가 변화된 것인지, 아니면 이 모든 게 다 원인이었을지 모를 일이에요. 또한 상담받을 때 선생님은 남보다 많은 감각세포의 가지치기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남들보다 감각세포가 많다는 건 그만큼 가지치기가 잘 되고 중요한 부분이 강화되면 시너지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거 아닐까요? 물론 그렇게 되는 게 어려운 거지만 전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했어요. 하여튼 감각통합은 말은 거창하지만 아이와의 집중적 반응적 상호작용 경험이었고 야외에서 실컷 뛰어놀게 하는 다양한 놀이 경험이었어요. 촉각이 과민했던 첫째는 두 돌 때 처음 손을 거부 없이 잡았어요. 처음 또래에게 자발적으로 다가갔고요. 32개월부터 걸을 때 짜증을 안 내게 되었어요. 33개월이 되어 엄마랑 진심으로 원해서 뽀뽀를 했고요. 잘 때 바지와 팬티를 자발적으로 입기 시작했어요. 33개월이 되니 친구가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32개월까지 사람들이 말을 걸면 한마디도 안 하더니 갑자기 화용 언어를 터뜨려 지나가는 할머니와도 아줌마스럽게 이야기했고요. 두 돌의 반향어는 많이 좋아졌고 32개월에 몇 가지 남은 반향어도 완전히 사라졌어요. 그리고 34개월에 셀프 단유했고요. 잠은 넉 돌부터 푹 자기 시작했어요. 치즈와 우유 맨밥만 먹던 식사 문제도 이즈음 사라졌고요. 태어나선 모든 속싸개를 거부했었어요. 한 자세로만 안아줘야 했고요. 내려놓질 못했었죠. 밤낮을 찌찌에 집착했고요. 100일 때부터 낯을 가렸어요. 아이가 거부하지 않도록 은근슬쩍 살금살금 피부를 만졌고요. 옷 갈아입힐 때마다 전쟁이었어요. 하루 종일 엄마 껌딱지였고요. 제일 어려웠던 건 5개월부터 시작된 고개 까딱임 증상이었어요. 다행히도 아이가 안정되며 말끔히 사라졌어요.
어디 가서 자랑이라도 하고 싶지만 이제 아이가 평균이 된 거라 사람들이 웬 오바냐 싶을 것 같아요. 이제 0이 되었지만 저희 모녀는 마이너스 100부터 올라왔거든요. 우리 아이뿐만 아니라 비슷한 노력을 했던 다른 엄마들도 비슷한 행보를 걷는 걸 보았어요. 결론은 이 아이들에겐 애착, 반응 육아가 짱이고요. 아이는 믿는 만큼 변합니다. 그리고 감각통합은 중요합니다. 감통 두 번째 단계에 촉각, 전정, 고유 수용성이 통합되면서 정서적 안정이 이루어진다고 해요. 정서적 안정이 오지 않은 아이는 이 세 가지 감각을 꼭 자세히 관찰해 보세요. 감통 세 번째 단계는 약 만 3세에 시작됩니다. 저희 아이는 이때부터 정상 발달을 따라잡았어요. 감각통합 마지막 단계의 최종 산물은 집중력, 조직력, 자기통제, 자신감, 학습능력, 추상적 사고, 뇌와 신체의 특수화래요. 7세까지 통합이 잘 되면 위와 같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어요. 감각의 세부적인 발달을 위해 계속 노력했고요. 6살인 지금은 앞서 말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는 자신감을 갖고 새로운 세상에서 자신을 펼칠 때입니다. 아이와 엄마와 환경이 모두 다 다르니 비슷한 어려움이 있다면 감각통합 직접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또한 힘든 부분이 있다면 좋은 곳에서 꼭 상담받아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적극적으로 감각통합 치료 받으면 좋을 것 같은 케이스는 직장 다니는 분, 일 복귀 예정인 분, 둘째 예정인 분, 일정 날짜에 어린이집 보낼 예정인 분, 아이가 석돌이 지난 경우, 엄마가 너무 힘들고 지친 분, 촉각 과민이 심한 아이, 엄마가 감각 문제로 어려운 분 등이에요. 너무 힘들거나 빠른 시간 안에 나아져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이에요. 최선의 결정 내리시길 바랄게요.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